자, 또 시비 거는 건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서부 시대에. 어, 말. 어, 말. 아이, 내 모자, 말. 아, 말 어디 갔어? 아, 모자도 잃어버리고 말도 이, 걸어가야 돼. 아, 진짜. 씨. 이,
What the hell?
너 이리 와.
Gia!
아이, 진짜. 아, 아이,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니야, 이거? 자, 얼만큼 뛰어가야 되는 거야? 저 지티에이처럼 차 훔치듯이 말을 훔치려고 그랬는데 도망갔어요. 야, 거기서 저 앞에 저거 뭐야? 응?
Oh, hey, you there. Think you could help a lady out? My horse up and died on me, twisted my ankle something fierce. Think you could give me a ride?
금방 밟고 지나갔는데?
Hard, boy.
Oh, come on, please. It won't take long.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아, 이 여자가? 하...
Please, please. It's really not far.
Yeah, sure. Hop on.
Oh, thank you, sir. Thank you.
자, 아무나 동승하지 말랬는데?
Come on, boy.
Might as well just have left me to walk.
아니, 아니. 왜 타게 해준다잖아. 왜, 왜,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아, 내가 먼저 말에 타서 그런 거야? 잠깐만, 잠깐만.
Well, safe travels anyway.
Maybe just can't never get a break.
아니, 왜, 왜 이래? 삐졌어?
You following me? Why are you behaving like this?
<laughs> 아니, 태워준다잖아.
Just leave me alone, please.
야, 에이아이 진짜 사람 같은데요?
I'm leaving.
아니, 태워준다 그러고 제가 먼저 말에 탔다고 삐졌어. 요,
Nice and easy. Easy now. You're all righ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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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씨.
Ash.
아이, 아니, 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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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우와. 사망. 어디니, 말.
Here.
야, 이 녀석이. 주인을 배신하고 너 혼자 살겠다고?
Okay, boy.
어? 주인을 내팽개치고 도망가 버리네? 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멀고 험합니다.
Yeah.
<coughs> 아, 밤 되니까 자, 늑대들도 돌아다니고 막 그러네요. 많이 위험하네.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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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아이, 진짜.
Relax. Hey, back off! Stay back!
우와. 와, 얘들, 얘들 총 한 방울 죽지도 않아. 와. 엄청 사납게 생겼다. 또 사망.
You ain't gotta tell me. Mind out.
Whole lot of ugly business here. The blade.
You're walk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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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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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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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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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아이고, 나 죽겠다. 아이, 아이, 아. 아니, 뭔가 싶어가지고 눌렀는데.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게, 아니, 뭔가 싶어가지고 그냥 눌렀는데, <laughs> 세상에. 남의 말을 훔쳐요. 밀어버리고. 아, 돈, 돈도, 돈도 떨어졌어. 팔 달러. 오,
I know, I
뭘, 뭐라 그래.
must hurt like crazy. Easy, girl.
아니야. 갑시다. 다음에, 다음에 지나갈 때.
Hold still. I'm I'm sorry, girl. Just my luck.
오, 오,
God damn it.
아이고. 아, 이거라 보고 어떻게 그냥 지나쳐. 아니, 괜찮아? 아니, 이걸, 이걸, 이걸 어떡하냐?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어떡해? 아, 어, 일단, 야, 옛날에는 참, 이게 불의의 사고로 죽는 사람이 참 많았네요. 요즘은 참, 그런 거 보면, 아니, 아니, 좀 살살 내려놓지. 아, 많이 세상이 안전해졌어요. 어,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자기 말에 채여서도 죽는구나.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Okay, boy.
가야 되겠다.
Let's go.
내가 빨리 안 도와줘서 그런가?
야, 게임 속 같지 않고 진짜 현실 세계 같아요. 정말 현실보다 더 현실 같다.
Now I am a prisoner in the Stillwater jail. I lie.
또 노래 흥얼거린다.
California miner,
멘탈은 강한 것 같아.
there's no way for which I will be sorry.
자, 이렇게 긍정적이어야 돼요, 항상 사람은. 뭐 어떤 일이 있어도 바로 기분 전환하고 노래 흥얼거리고 막. 여기가 어디야? 와. 진짜 미니맵 없고 지도 없으면 길 잊어먹기 딱 좋은 곳이에요, 여기. 저 앞에 뭐니? 너 뭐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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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Easy, easy, boy.
뱀, 뱀? 뱀, 뱀, 뱀 있다고?
It's all right, boy.
아이, 자, 이제 꺼져. 아, 이 녀석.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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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가자.
Easy, boy.
가자.
Yeah.
아,
Help! Please! Uh, anyone!
Whoa, easy.
어디서 소리 나는 거야? 퀘스트가 있을 때 좀 위치 좀 알려주지. 어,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데?
Yep.
Oh! Oh.
어, 저기, 저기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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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사람 왜 이래?
I got bit.
어?
Oh, God.
내 말은 또 왜 도망가?
Uh, I need medicine. Or a siphon.
뱀에 물렸구나.
Oh! Oh! Oh!
아니, 독을 빨아, 빨아주라고?
Oh, come on. I'm gonna die if you don't help me. Oh, uh,
아이.
All right. All right. Quit moaning.
Christ. Oh, oh God.
Let's keep this between us.
Oh, you saved my life. I owe you.
Got that right.
I do. Oh, uh, now I, I gotta get out of here. Oh, God.
와, <laughs> 위치로 보면 너무 이러래.
Don't much like it around here no more.
Glad I could help. Keep your eyes on the ground, huh?
자, 뱀에 물렸나봐요, 뱀에.
야, 이 뱀, 몹쓸 뱀 어디 갔어? 너 이리 와. 어디까지 도망갔어? 아, 정말.
Morning, mister.
저 나쁜 놈 저거. 아, 어? 매번 주인 버리고 도망가는 놈. 어? 그래, 그래 놓고 저 고개 흔드는 거 오는 거 봐요, 저. 어? 빨리 와. 어? 아, 정말 애교는 많아가지고, 이 녀석. 어? 미안한 건 아는가 보다.
All right, boy.
아니, 뭐, 뭐 뱀이 나타나도 도망가고 무슨, 응? 주인들 빼-, 내팽개치고 맨날 도망가요, 이 녀석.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